Hello there, 김톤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The Closing Shift, Shift를 누르라는 게임 같은데 아무튼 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무서우면은 게임 끄고 오줌 싸고 환불할 겁니다. 아 이런! 아르바이트 늦게 생겼어. 빨리 차를 타야겠어. 아 근데 문 손잡이가 안 튀어나왔는데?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냐? 어쭈 이거 봐라. 어쭈 만들기 싫다 이거지. 만들기 귀찮았다 이거지. 나도 이런 데 살고 싶다. 돈 잘 버나봐. 얘 고급 빌라 아니야, 고급 빌라. 아니, 누군가의 전화를 왜 들었지? 파출소에 갖다 줘야 되나? 이거 그냥 중고나라에 팔까? 핸드폰 팔아요. 당근합니다. 오, 그래 이거였네. 와요. 실례합니다. 뭔가 찾고 있나요? 나는 이것을 발견했어요. 이리 줘. 또 싸가지. 와꾸 봐라. 뭔가 좀 저지를 그 식인데? 이러러 가자. 카페가 타이쿤이에요? 네, 그런 것도 잘하거든. 엄마 핸드폰으로 그런 거 좀 했어. 내 물건을 놓고 선배와 얘기하세요. 와요, 先輩. 미안해요, 늦었어요. 조심해요. 다음번에는 매니저에게 말할게요. 아니, 보통 이런 거는 괜찮아, 괜찮아. 오빠가 잘 해놓고 있었으니까 좀 더 늦게 와도 돼. 그나저나 다음에 우리 알바 끝나고 술 한잔 할까? 얘 목이 왜 이러냐? 얘 목이 좀 이상한데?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에이, 설마 저거 하라고 하겠어? 알려주겠지? 아, こんにちは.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칠라 커피라고 했어? 이런 멋진 곳은 처음이야. 불안해. 여긴 좀 이상한 데가 있어. 음료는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라떼와 커피를 원하시겠습니까? 오, 맞아요. 여기는 정말 불안해요. 뭔 소리냐 이거? 커피, 라떼. 일단은 기본적인 커피를 어떻게 해보자. 커피 디스펜서. 아, 좋아요. 그리고 라떼. 라떼는 말이야, 커피랑 스팀 우유. 일단 맘마 디스펜서에서 맘마를 받고. 어라? 우유는 어딨지? 저게 우유 아닌가? 왜 우유 안 받아지지? 손님 잠깐만요. 죄송, 이게 처음이라. 뜨거운 음료, 차가운 음료, 뜨거운 음료. 아, 손님 대기시켜놓고서 나는 여기서 이거 봐도 되는 거냐? 커피를 받고 우유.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서 우유가 나오는 게 아니구나. 아, 됐다, 됐다, 됐다. 가져가요. 또 오세요, 빡빡이 손님. 다음에는 머리가 다 바뀌어줘서 오시겠죠? 아니, 물 안 닦고 가? 뉴스에서 들었어요? 스토킹 사건이 증가하고 있대요. 나도 조심해. 글쎄, 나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쪽이든 조심해. 다크 모카칩, 칠라 푸치, 믹스커피 통에 뭐라고? 뭔 치노? 뭐 치락하던데? 초코칩 여기다. 간 얼음, 커피, 우유. 여기에다가 일단 커피를 받아. 간 얼음. 아, 믹서기 넣고. 그냥 이런 거는 감으로 때리는 거지. 뭐라? 아, 컵이 다르구나. 차가운 컵이라 해야 되구나. 아니, 그냥 마시지. 뭐 나오라 그랬지? 우유, 초콜릿 소스. 잠깐만요. 우유 짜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뚜껑 덮어주고. 빨대는 알아서 챙기셈. 여기서 마시네. 아, 잠깐만. 단체 손님 안 받아요. 단체 손님 안 받는다 깨로? 나마시랑 깨로?
실화냐? 이런 개 같은 거, 아우, 뭐 이 남자 새끼들이 그 시기 하고 있어. 이것들이. 뭐였지? 마이차, 마이차. 우유, 우유. 우유는 짜야 돼서 잠시. 호박 케이크. 뭐 호박 케이크를 먹어. 맨날 거울 보면 호박을 보는데 그렇게 또 호박을 먹고 싶냐? 아닌가? 호박 생각나가지고 호박 케이크가 먹고 싶어지는 건가? 맞다끄 뭐. 아, 남자 새끼들이 뭔 솔트 카라멜 어쩌고저쩌고. 라떼는 그냥 아메리카노였어. 아스팔트 바닥이 50도로 끓어도 나는 뜨거운 아메리카노 마셨다고 이것들아. 어, 저 차 뭐냐? 방금 도쿄 드리프트 했는데? 와요. 여기 내 주문 있습니다. 네, 그런데? 라떼. 라떼 정도는 오케이. 쉬우니까. 저런 나이 때도 이 라떼를 먹고 싶어지는 기분이야. 오케이. 안녕. 저는 사설 탐정입니다. 이 근처에서 수상한 점을 발견했나요? 너요. 가발이 너무 수상한데 벗어보실래요? 사람들이 괴롭힘을 당했다는 수많은 보고가 있어요. 혹시 가게에서 뭐 본 거 있나 해서요. 무슨 일이 생기면 call me. 이거 작업하는 거 아니야? 꼬치도 못 세우는데 전화기를 잘 세우네? 죄송합니다. 분명 가발이 틀림없어. 바닥을 닦다. 어, 끝났나봐. 아니, 아까 그 새끼들이지. 아까 그 남정네 새끼들이 여기서 이거 흙 묻히고 온 것 같은데? 다시 오기만 해봐라. 흙도 그냥 흙이 아니야. 공사장에서 불법한 이 붉은색 흙인데? 어이씨, 어두워서 안 보여. 야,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여기 어디야? 아, 차단기. 어, 뭐야. 뭐야 이거? 엥? 퇴근하면 되나 이제? 뭐 할 거 다 했으니까 퇴근하면 되는 거 아님? 아니, 아이템 버려야 되는 거 같은데? 아이템 왜 안 버려짐? 그냥 떠날 수 없다. 아니, 니들이 그냥 진행을 못하게 하는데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내가 뭔가 안 했나? 아, 아니 미친놈이냐? 아, 실화야? 와, 아니 땅바닥에 떨어진 우유 당연히 버리지. 개같은 게임아. 사 있을 수도 있잖아. 이거는 뭐 백종원 선생 와가지고서 마우스 후려쳐도 이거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 헐, 이케맨이다. 헐, 나 번호 떠있는 거 아니야? 에이, 귀엽네요. 진짜. <laughs> 뭐 주문하시겠어요? 당신의 마음이요. 농담이에요. 저 잘생겼죠? 나도 할 말이 없어요. 저는 이 근처에서 꽤 인기 있어요. 지금이 기회라고? 가져가라. 왜? 왜 그냥 쿨하게 줘? 왜 이렇게 쿨해? 주문 안 하고 그냥 가네? 나름 착한 놈이었을지도. 쓰레기 버리고 테이블을 닦으세요. 아우, 이 그지 같은 놈들 진짜 더럽게도 참고 가네. 매너가 안 돼 있어, 매너가. 잠깐, 이거 뭐지? 오, 내 사진이다. 맞다끄 뭐 이렇게 예쁜 것도 문제라니까. 생겨버린 거냐고 와타시의 팬이. 뭔 소리야 이거? 재난 문자냐? 위층에서 자는구나. 헐, 개멋있다. 나도 저런 데서 살고 싶다. 그럼 천장도 높은 거 아니야? 천장이 높으면은 공간이 확 넓어 보여서 좋거든요. 아, 뭐, 어우, 심장아. 아, 너무 놀라서 소리도 못 질렀어.
와요? 오늘은 가게 문 닫을 때까지 첫 근무입니다. 사실 저는 스토킹을 당할까 봐 무서워요. 하하하하하 하하하. この女なんだってやろ. 아무도 너한테 관심 없어. 하지만 나 선배한테 관심이 있는데 선배는 왜 이런 내 마음을 몰라줄까? 다 누가 이렇게 덜덜거리면서 오냐? 혹시 마동석 씨?
아주 싱글이야.
하하. 라떼 주세요. 100엔이 2개. 270엔 돈이 부족하네? 주문 취소할게요. 나머지는 제가 낼게요. 좋은 사마리안이, 사마리아는 누군데 뭐 이거. 그것은 우리 아버지가 항상 말한 것입니다. 오늘 추우니까 따뜻한 거 마시면 알겠죠? 고마워, 고맙습니다. 나는 바닐라떼를 마실 거야. 여기 혼자 있어요? 외롭겠다. 나 꼬시려는 것 같은데? 자기요, 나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니거든요. 커피 스팀 우유 바닐라 시럽. 쉽네. 아, 역시 이케맨답게 쉬운 거 주문해줬네. 처음에 나의 번호 따려고 했던 이케맨을 제가 구해주지 않을까? 나는 순정만화틱한 생각을 해볼지도. 주기 전에 좀 예쁘게 머리도 좀 쓸어 담고, 고양이 세수 좀 하고 화장 좀 덧고치고 컵 이렇게 내밀면서 여기 왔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제가 번호 물어보지 않을까?
Why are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그냥 가네. 실화냐? 테이블을 닦으세요. 아우, 기집애들 진짜 더럽게도 참고 가네. 아유, 아빠들 이거 집에 이 돼지우리 딱 보이지 뭐요. 아유 진짜. 뭐지? 우리가 처음 만난 날 내 칠화지에서요. 그녀는 나에게 미소 지었다. 꽃처럼. 그녀 생각만 해도 가슴이 와쿠와쿠스루 이런 느낌은 처음이에요. 오늘도 그녀는 여느 때처럼 집안을 밝게 하고 있을까? 뭐라는 거냐? 난 그녀를 가장 잘 아나. 엄마 아빠 다음으로 난 정말 제 집안의 1등이 될 거야. 그녀는 나에게 얘기했다. 그녀는 내 전화를 집어들고 일부러 나에게 주었다. 나와 같은 마음인 줄 알았어. 우리는 사랑에 빠졌어. 오늘은 우리의 기념일입니다. 휴대폰 어쩌고 하는 거 보면은 맨 처음에 휴대폰 집어줬던 그런 거 같은데? 오, 눈 봐. 물건을 놓고 선배와 이야기하십시오. 先輩ごめんごめん 또 지각해버리는 です. 어디 갔네? 쓰레기통에 갑자기 뒤져봤는데 여기서 막 시체를 발견. 그런 건 아니었구연. 아, 혼자 화장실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쏘리 先輩. 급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야, 눈 내리는데 넌 춥지도 않냐? 언니 귀엽지 않아요? 혹시 모델이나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아이, 참 또 숨기려고 해도 숨겨지지가 않네. 그죠? まったくもう. 아깝다 죄송해요. 하지만 당신은 확실히 당신이 가지고 있는 스타일을 활용해야 해요. 내 말은 내 사무실을 소개해줄까? 내게 당신 번호 알려주세요. 미안해요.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후회하게 할지도 몰라요. 근데 사기 아니냐? 하하. 요즘 시대에 길거리 캐스팅이 어디 있다고. 어쭈 미친놈 하나 더 오네? 뭐야 이거. 안녕 안녕. 오늘 너무 덥다. 카라멜 카푸치노 주세요. 실례합니다. 다른 손님에게 폐가 되지 않도록 옷을 입어주세요. 공중장소에서 추행한 자는 6개월 이하의 징역 또는 30만엔 이하의 벌금에 처하거나 구류 또는 벌금에 처한다. 이 시기에 벌금 받는 것은 지극히 비일상적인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약물 복용도 의심되겠죠? 나는 집에 갈 거야. <laughs> 아싸, 주문 안 받았다. 바로 컷. 화장실 청소, 화장실 청소. 윤이나요, 윤이나, 윤이나요. 아, 또 꺼졌어? 뭐야 이게? 어? 저거 잠깐 뭐 있어요? 잠깐만, 라떼, 라떼. 잠깐만, 뭐가 이상해. 예, 여기요.
Nice.
어? 뭐야 이게? 라떼. 라떼. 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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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 왔어? 잠깐만, 여기 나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예기치 모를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난 복싱 자세를 준비하고 있었지. 아니, 어디야, 여기? 오! 새끼 그냥 바로 훅 날린 다음에 바로 잽! 그리고 바로 그냥 어퍼컷. 쫄보가 아니라 진짜 복싱 선수라 그래요. 싹싹. 이 펀치 속도 보이죠? 안 보이는 거. 어? 先輩랑 얘기 안 하나? 어? 내 거 그대로 있네? 뭐예요? 그래서 내 의심은 사실이었다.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찰을 부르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업무량을 줄이기 위해 일을 대충 치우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들이 있는 거야. 주변을 둘러보고 뭔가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 사람이 주변에 있는 건가? 그래서 좀 뭔가 도움이 되는데? 이렇게 손님들도 계속 오고. 오케이, 수고! 컷! 아가씨, 이 시간에 가게 안테나를 수리하고 있나요? 지붕에 누군가를 봤어요. 뭐라고요? 옥상에 아무도 없어야 해요. 수사관일 수도 있어요. 확인해봐야겠어요. 사다리를 사용하고 지붕을 확인하십시오. 뭐지? 아, 내려가야 돼? 여긴 어디야? 어, 뭐야? 아, 우유다! 야, 저거 왜 이렇게 야하게 생겼어? 저렇게 놓으니까 조금 가게를 닫아야 한다. 아니, 경찰에 신고부터 하지. 왜 이거를 세고 한다냐, 근데? 돈을 왜 꺼내? 가져가게? 아니, 뭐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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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예. 아, 뭐 그랬다고 하네요. 이거 그건가? 마임맨? 나도 마임 잘하지. 그렇게 무섭진 않았다. 오! 아, <laughs> 다른 방법이 있나? 저 뭐가 흐르는 것 같은데? 저 보면은 뭐가 있잖아. 드라이버를 찌르나? 잠깐만, 이건가? 철컥철컥 그랬는데? 오, 야, 나 좀 어떡해. 오, 철컥철컥 그래, 잠깐만. 아, 그치. 빨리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아, 죽었네? 쌍! 어. 뭐야? 차에 타고 있었구나. 네? 뭐야, 이거? 엥? 또를 챙겼어. 어? 쉽게 봐라?
바로 머리 꽁! 바로 즉사 아니야? 아무리 대가리가 단단하더라도 난 남자를 죽였어. 내가 벽돌을 집어들었을 때 그 남자는 나를 똑바로 쳐다보았다. 떨어뜨리지 않으면 어떻게든 안에 들어가서 날 죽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남자는 무서워 보였다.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 왜 그가? 나는 선택 여지가 없었다. 나는 그를 죽일 생각은 없었어. 난 scary. 나는 경찰에게 달려갔다. 나는 경찰에게 일어난 모든 것을 말했다. 그리고 나서 경찰은 나를 현장으로 다시 데려갔다. 그리고 그 남자는 더 이상 그곳에 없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경찰은 나를 집으로 데려가서 나머지는 우리에게 맡기라고 말하고 현장을 조사로 들어갔다. 모든 것은 끝났다. 그 모든 일이 있은 후 나는 피곤하다. 나는 이제 집에서 편히 쉬고 싶어. 근데 나 같으면은 이런 일 겪으면은 며칠 동안 찜질방에 있을 듯? 내 전화기가 어디 갔지? 아, 놓고 왔네. 생각해보니까. 나가서 찾으러 가야겠네. 야, 잠깐만, 이거 나가게? 아니, 이거 왜 나가? 오케이, 시야 넓게 보고. 시야 넓게 봐. 오케이, 외곽으로 좀 돌면서. 뱀이냐? 어이씨고, 불 꺼졌네? 아, 그니까 그걸 왜 가지러 가?
아이고.
집에 기다리고 있었구나. 아, 게임이 진짜 더럽게 불친절하다. 한치의 두려움도 없었죠? 그냥 강철 심장. 근데 이제 그런 거지. 너무 이 버그가 많아가지고서 진도가 막혔던 그런 게 많아 버렸어. 게임이 좀 망게임인 듯? 수고 비읍.